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아멘. 자, 얘들아, 선생님이 소문을 들었어. 무슨 소문 들었게? 무슨 소문 들었게? 선생님이 소문을 들었대. 우리 초등부가 찬양을 기깔나게 잘하고 막 모든 거에 열심히 하고 착하고 말씀 겁나 열심히 듣고 기억도 잘하고 아멘도 잘하고 목소리도 엄청 크고 모든 일에 열심히 한다고 들었어. 맞지? 아멘! 아멘! 다 같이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아멘! 선생님이 진짜 이 얘기 듣고 얼마나 행복했는 줄 알아? 얼마나 약간 너희들은 선생님이 약간, 약간 어깨에 힘 같은 존재랄까? 선생님 얼마나 어깨에 힘 들어갔는 줄 알아요? <laughs> 얘들아, 우리 함께 이 시간도 정말 소문이 아니더라도 소문이 뭐 과장됐을 수도 있어. 하지만 그거는 뭐 다 소용없는 거고 우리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는 자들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우리 마음 다해 예배할 준비할 건데 우리 다 같이 일어날 준비 한번 해볼까요? 일어날 준비. 일어날 준비. 이제 아직 일어나면 안 돼. 이제 알 때 됐지. 새 친구들도 이제 알 때가 됐을 거야. 자, 일어날 준비 됐나요?
네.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목이 안 좋으니까 선생님보다 몇 배, 몇 천 배 크게 해주세요. 자, 초등부 영과 진리로
예배하자!
예배하자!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나요?
네.
어, 아니요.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나요?
네.
네, 정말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찬양하는 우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박수치며 찬양합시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아, 미안해요. 작은 일에 기쁨을 느끼게 하신. 한 번 더. 내가 지쳐. 내가 지쳐 주님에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한 번 더 할게요. 내, 나의 가장 낮은 주님께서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일을
느끼게 하시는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모든 것 찬양함의 기쁨에 찬양함에 평안해. 잠깐만 멈춰주세요. 잠깐만요. 자, 간주 좀 해주시고요. 자, 저 뒤에 티비 켜주시고요. 저 뒤에 티비 꺼져 있어서 티비 좀 켜주시고요. 자, 앞에 보고 저 뒤에 화면 티비 좀 켜주세요. 저 뒤에 컴퓨터 있는 쪽에 티비 좀 켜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 있는 쪽에 티비 좀 켜주시고요. 얘들아, 율동이 어려워요?
아니요.
율동이 어려운 것 같아?
너무 어려워.
자, 그러면 홀 아니에요? 잘할 수 있어요?
네.
혹시 잘할 수 있어요?
네.
그럼 우리 바로 다시 해볼까요?
네.
바로 다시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함께 다시 한 번 더 찬양함을 나갑시다. 나의 가장 나의 가장 낮은 나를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일을 크게 하시는 또 내가 지쳐 내가 지쳐 무기력한 주님 내게 힘이 되세요.
기뻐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아름다운
허락하시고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내 모든 것
우리 함께 율동하며 찬양하네. 뛰면서
기쁨을
감사함 간구함에 날로 한 번 더 찬양함의 기쁨에 기쁜 만큼 뛰어볼까요? 날로 다시 한 번 더 찬양함의 기쁨에 뛰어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다시 한 번 뛰면서 찬양함의 기쁨에
찬양함의 기쁨을
날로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마음에 기쁨 주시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거는 율동이 팔짝팔짝 뛰어요. 얘들아, 체력 준비됐지? 네. 체력 준비됐지? 예. 아, 세 명 대답했다. 체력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같이 열심히 뛰면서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갑시다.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 뛰면서 한 번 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해. 한 번 더. 우리의 힘을 한 번 더. 주 안에서 기뻐해. 뛰면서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주님 주신
주 안에서 기뻐합니다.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을
우리의 힘을 주를
기뻐 춤을 추며 이렇게 뛰어볼까요? 홀나 홀나 춤을 올리고 내리고 우리의 힘을
하면서
우리 성부터 찬양합시다. 주 안에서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주님 주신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해.
주 안에서 기뻐해.
뛰어볼까요?
주 안에서 기뻐해.
우리의 힘을 기뻐 춤을 추며 뛰어봐요.
크게 소리 높여 주의 이름
마음 다하여 찬양합니다. 뛰어도 돼요. 뛰어봐요. 우리 마음 다해 찬양합니다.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뛰어봐요. 뛰어봐요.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마음 다하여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우리의 힘을 마지막으로 기뻐 춤을 추자.
춤을 추며
다 같이 뛰어봅시다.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를
찬양합시다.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우리의 힘을
주를 기뻐하는 것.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힘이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나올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를 만지시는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나갑니다.
내 모든 것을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
믿음으로 찬양합시다. 나를 고치시는
나를 고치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믿음으로 내 약한 몸이
내 약한 몸이 주를 볼 때 주의 임재 속에 회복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대의 손에 이끌려 내 영 주만 따라갑니다.
우리 함께 가사를 생각하면서 한번 더 찬양합시다.
나를 만지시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 앞에 나아갑니다.
무릎 꿇고 나갑니다.
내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립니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앞에 나갑니다.
나를 고치시는
나를 고치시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내 약한 몸이
내 약한 몸이 주를 볼 때
주의 임재 회복돼.
속에
주님 앞에 사랑의 고백합시다. 성령님,
성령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대의 손에 이끌려 내 영주만 따라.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마음 다하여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그대의 손에 이끌려 내 영주만 따라갑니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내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원하시네.
주님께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함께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주님 내 길을
내 길을 잘 아시고 내 걸음 아시네. 어둠에서 빛을 내시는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를 섬기지 어디로 가야 할지 내 길은 나를 아시고
길을 여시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영원한 신뢰를 주시는 그분을 믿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우리 함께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온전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영원한 신뢰를 주시는 그분을 믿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우리 함께 감사의 손을 놓고 믿음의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내 삶은
삶은 주의 것, 내 삶은 주의 것,
바라봅니다.
영원한 신뢰를 주께 드리네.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걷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주 영광 바라봅니다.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마지막으로 주 영광 바라보며
주 영광 바라보며 주만 따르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모든 순간순간마다 매 분, 매 초, 모든 시간마다 나의 마음 다해 나의 모든 것 다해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아멘.
모든 것 다해 주님을 사랑하길 원합니다.
아멘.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아낌없이 주님만 바라보며 이 일 분 일 초가 지나가는 그 모든 순간마다 후회하지 않도록 주님만 사랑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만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들의 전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든 것 드리니 주님, 주님만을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라며 우리 함께 마음 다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아멘.
주님 앞에 주님 한번 찾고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아이들의 마음 안에 정말 주님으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온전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아들 말씀과 놀라신 은혜가 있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 흘러가는 모든 순간마다 주님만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들의 전부이고 정말 그것들만이 우리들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것임을 우리들이 깨닫고 느끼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시고 믿음에 따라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 우리들의 마음 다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변함없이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한 주 동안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며 지켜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날마다 날마다 정결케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들은 삶 속에서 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보고 계심을 알면서도 늘 생각과 마음과 행동과 입술로 범죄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고도 다시 같은 죄를 반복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희들 마음속에 악한 것들을 뿌리를 뽑아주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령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빛을 발하는 빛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아이들의 매일매일 성경 읽기와 쓰기, 성경 노트 등의 경건의 생활을 통하여 늘 주님과 교통하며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삶 속에서 늘 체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격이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 삶의 모습이 내 가정에서, 나의 학교에서, 내가 머무는 곳에서 전도가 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주인 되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며 온라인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에게도 대면 예배와 같은 동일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을 전하시는 김혜성 전도사님을 사랑하여 주시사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특별히 오늘 전하시는 말씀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이 말씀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를 위하여 준비한 서기부와 임원, 교사들의 손길 가운데도 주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이 섬김의 경험을 통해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예배 시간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얘들아 안녕. 친구들 오늘 반별 자리 바뀌었는데 자기 잘 자리 찾아봤어요? 어, 진짜요? 오늘 반별 자리도 바뀌어서 이제 광고자도 한번 바꿔봤어요. 어때요? <laughs> 선생님은 조금 어색한데. <laughs> 아, 오늘 광고할 거는 음, 몇 가지 소개. 미안해요. 갑자기 왜 이럴까? <laughs> 뒤에 친구들 주보 한번 볼까요? 앞쪽에 말고 뒤쪽에 보면은 몇 가지 안내할 사항이 있어요. 오늘 이제 사 번 볼까요? 사 번? 이제 곧 로마서 성경 읽기가 종료돼서 로마서 성경 읽기는 개인 지상이 있으니까 꼭 이름 써서 선생님께 제출하라고 적혀있죠? 맞아요? 어? 로마서 성경 읽기 곧 종료되니까 친구들 잘 한번 확인하고요. 그리고 칠월 삼일 날에 오 번 보세요. 오 번. 칠월 오 번, 오 번. 칠월 삼일 날에 달란트 잔치가 있어요. 달란트 잔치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고. 그리고 육 번 이제 또 여름 성경학교도 있대요. 칠월 며칠이라고 돼 있지? 칠월 이십구일에서 어, 삼십일일에 달란트, 아 미안해. 여름 성경학교가 있대. 달란트 잔치는 칠월 삼일이네. 이렇게 있으니까 친구들 잘 확인하고 기억했다가 나중에 선생님들이 어, 오늘 이거 이거 하는 날이야 하면은 잘 기억해서 함께 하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리고 성경 봉독 한번 해볼게요. 자, 성경 봉독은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구약으로는 육백팔십일 페이지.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입니다. 준비가 되면 읽을게요. 자, 준비됐나요, 친구들? 음. 자, 준비가 되면 그러면 시작해야겠다.
네.
준비됐나요, 친구들? 어, 그럼 시작 못하는데 누가 아니요 했어, 지금. 다시. 준비됐나요?
<laughs> 준비된 친구들이 더 많은 것 같으니까 읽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읽었으니까 뭘 해야 할까요? 영상을 봐야겠다, 맞지? 네. 에, 자꾸 아니요 하는 친구 누구지? 오늘 영상 보고 우리 전도사님 말씀도 열심히 듣도록 합시다. 친구들 알겠나요? 어, 좀 작은데 목소리가 알겠나요? 네. 좋아요.
아사왕의 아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왕이 되었어요.
여러분은 언제나 마음을